한국에 와서 저희가 일을 하게 되면 어려운 점이 정말 많거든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특히 대한민국에서는 안녕하십니까 이러면 뭐야 하면서 안녕하세요, 연통TV 구독자 여러분, 강나라입니다. 와, 제가 벌써 한국에 온 지가요 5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세월이 빨리 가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조금 슬펐지만, 제가 이제 탈북민들이 또 한국에 오면 제일 먼저 또 어떤 직업을 갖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함께 가시죠. 네, 일단은 남한사에 딱 도착하면 탈북민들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있어요. 저희가 하나원을 졸업하면 일단은 임대주택으로 갑니다. 가면 거기에서 제가 만약에 뭐 강남구에 거주한다 이러면 강남구에는 하나센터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에서 이제 저희에 알맞게 직업 교육을 해주거든요. 솔직히 탈북민들이 사회에 나와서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질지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센터라는 곳에서 한 20일 정도 직업 교육을 해주는데 저는 이틀밖에 안 갔어요. 왜냐면요, 아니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버스를 두 번을 갈아타야 돼요. 근데 그게 거리로 따지면 한 30분 거리인데 버스를 두 번 갈아탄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게 귀찮아서 저는 안 갔어요. 좋은 건데 저는 이제 철없는 생각에 안 갔던 거죠. 하나센터에서는 또 이렇게 교육을 시켜줘요. 이제 뭐 직업을 저희가 이제 뭐 몇 개가 있잖아요. 미용사나 아니면 뭐 간호조무사 이런 직업이 있으면 그런 직업들을 다 놓고 이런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고 그리고 이 직업을 가지려면 어떤 자격증이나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교육을 좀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조금 간단한 이제 직업 테스트 정도 같은 것도 시켜줘요. 좀 실제 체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것도 시켜줍니다. 네, 다음은 이제 탈북민들이 제일 많이 갖는 직업, 그리고 제일 좀 많이 선호하는 직업이죠. 어떻게 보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미용 쪽으로 많이 선호를 하거든요. 하지만 미용 재료를 사야 되고 뭐 학원을 수강을 해야 그 직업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건 시간도 걸리고 그건 좀 차차 이제 내가 준비해서 갈 일이고, 제일 먼저 가는 곳이 식당 아르바이트. 카페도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 언어 이런 것 때문에 시럽도 있고 뭐 드립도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다 어렵기 때문에 카페는 어렵고, 식당도 이제 설거지가 어떻게 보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직업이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했던 아르바이트가 이제 고깃집 알바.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능사 자격증을 이거를 하나원에서 따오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왜냐면 저희가 여자 같은 경우에는 하나원에서 운전면허증을 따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것처럼 남자분들도 용접 기능사 자격증을 하나원에서 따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국에 와서 저희가 일을 하게 되면 어려운 점이 정말 많거든요. 그런 부분은 이제 뭐 제일 대표적인 게 언어죠. 안녕하세요 이것부터가 안 되잖아요. 저희는 안녕하십니까 이러면 뭐야. 근데 카페 갔다가 다 나갈 수도 있고, 그래서 어려움을 좀 많이 겪는 것 같아요. 그리고 모르는 단어도 어디 가서 물어볼 데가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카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떻게 보면 작은 가게고 이제 쉽게 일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찾아를 가면 면접에서부터 거절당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저희도 이해가 되는 게 사장님 입장에서도 돈을 벌려고 하는 건데 저희가 가면 이제 누가 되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그게 나중에는 이해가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유튜브나 방송에 대해서 관심이 없었어요. 거짓말 아닌데 지금 2019년부터 지금 탈북민들이 선호하는 직업이 유튜버인 것 같은데요? 아니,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검색을 하다가 탈북민 유튜버를 한 20명 넘게 봤어요. 그래서 아니 뭐 이렇게 많아요? 이럴 정도로 많이 생겨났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은 그래서 탈북민들이 선호하는 직업이 유튜버나 방송 쪽이 아닌가 싶은데, 유튜버를 제가 생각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돈이 되니까 선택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돈이 안 됩니다, 여러분. 광고 수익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처음부터 시작한다고 해서 광고가 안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처음에 시작하면 광고가 들어온 줄 알았어요. 저는 광고 없이 유튜브를 1년을 버텼어요. 거의 계속 마이너스예요. 중간에 포기하시는 분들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10만 되는 유튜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이렇게 탈북민들이 남한에 오면요 제일 먼저 갖는 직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솔직히 뭐 드라마처럼 보고 와서 현실에서는 뭐 본부장도 되고 싶고 뭐 진짜 어떤 직업도 다 되고 싶겠죠. 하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었다는, 네. 저희가 갈 수 있는 곳은 딱 정해져 있더라고요. 처음 같은 경우에는. 근데 노력을 하면 좋은 곳으로 얼마든지 갈 수가 있다는 걸 저는 알았어요. 노력을 안 하면 무엇도 가질 수 없더라고요. 근데 자기가 일한 것만큼 가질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참 좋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